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게임을 하면서 불닭볶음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부분에서 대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가서 여기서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저 앞에서 외칠 겁니다. 그러면은 불닭을 다 먼저 먹은 사람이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을 터치를 하면은 승리를 하는 거거든요. 게임을 위해서 일단 불닭볶음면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불닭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사람을 치는 게 승리자인 겁니다. 빨리 서봐. 해야 돼. 저기 서보라고. 저기 서.
얼굴은 나오면 안 돼.
이쪽 봐, 이쪽. 이쪽 보고 이렇게 있어. 불닭꽃이 피었습니다라고 해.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됐어, 끝났어. 불닭볶음면을 다 먹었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외친 사람을 쳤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이때 저를 먼저 친 사람이 우승을 하게 되는 거고, 물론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움직여서도 안 됩니다. 터치를 하러 가기 전에는 불닭볶음면을 다 먹은 뒤에 움직이시는 겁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뭐 먹는 거야?
불닭.
<laughs> 불닭볶음면? 어?
까르보.
까르보? 까르보 불닭볶음면? 현재 까르보 불닭볶음면 큰 컵, 부드러운 크림에 빠진 불닭을 먹고 있습니다. 까르보 같이 먹을 까르? 이렇게 포장돼 있고 요리한 게 이거고요. 이건 분말가루 넣은 건가? 그리고 처음에 이 매운 거 액상스프를 넣었고요. 액상스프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불닭볶음면 까르보 면도 넣은 거고요. 생각보다 좀 매우니까 너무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반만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불닭볶음 피었습니다 하면 멈춰봐. 불닭볶음 피었습니다. <laughs> 먹어. <laughs> 맛있어?
응.
안 매워?
응.
불닭볶음면 큰 컵. 맛있나 보네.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닭볶음면을 가운데 놓는다. 그리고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외칩니다. 외칠 때 움직이고 그리고 외칠 때 먹는 거 가능합니다. 다 먹고 나서 먼저 터치를 하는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중간에 움직이시면은 프리즌이라고 해서 불닭꽃이 피었습니다 외치는 사람 근처로 가셔야 됩니다.
불닭볶음면도 맛있게 드시고 불닭꽃이 피었습니다도 재밌게 하시면서 재밌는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